무조건 전승 통합 우승을 할 것으로. 우승을 한다면 뭐 같이 커플 댄스라도 추겠습니다. <laughs>
오늘도 죽기 살기로 이기겠습니다.
선수들이 어, 고생을 많이 했고요. 그 끝까지 해줬다는 게 참 고맙고 내년 시즌에는 한번 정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오로나민 씨 빨리 하세요. 아, 모르겠어요. 말 못하겠어요. 다음에도 단 일 패도 없습니다. 일 무도 없고 무조건 우승으로. 다른 핸드볼 팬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두산 너무 미워하시지 마시고 <laughs> 뭐 항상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사 일 뒤에 동아시아 선수권 있어서 그거 끝나고 푹 쉬겠습니다.
제가 한마디로 표현할게요. 오늘은 날씨야 아무리 추워봐라. 그 돈으로 내가 옷 사 입나 술 사 먹지.
얘기할 때 한 대 때리고 싶었어요, 솔직히. <laughs> 아, 뭐 근데 그런 큰 목표를 줘서 정말 좀 부담이었지만 그래 또 그만큼 또 훈련을 하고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또 어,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목표는 하나입니다. 통합 우승, 어, 정기리그에서 잘 어, 만들어서 통합 우승을 하는 게 어, 지금으로서는 지금 최고의 목표를 지금 두고 있습니다.